예, 시장이 이제 불안정할 때 장중에 한 번씩 코멘트 해드리는 시간 갖게 되는데, 오늘 증시 제법 많이 빠지고 있죠. 그러니까 미국의 국채금리가 4.8%, 이렇게 이제 4.6% 넘어가게 되면 저게 한 50포인트 정도 빠지게 되는 거고, 4.4%대로 가게 되면 50포인트 플러스가 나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4.6을 넘어서 4.8까지 가다 보니까 이게 한 50포인트 정도 끌어내리는 그런 동력으로 작동을 했죠. 사실 금리 올라간다라고 해서 무조건 시장이 빠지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우선 좀 시장이 걱정하는 거는 실물 경제에 영향을 주는 것 같다. 예를 들면 은행권이 지금 미실현 채권 손실 포함해서 미실현 손실이 5,584억 달러 정도 되는데, 이게 금리가 계속 올라가게 되면 채권 손실이 커지기 때문에 은행 또 몇 개 날아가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런 어떤 걱정을 좀 하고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또 민간에서 보면 모기지 대출 금리가 거의 8%, 지금 7.72%인가까지 올라갔는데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8% 육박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미국 경제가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또다시 경기 침체 가능성 높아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걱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금리 자체에 대한 걱정도 있지만 거기에 따른 어떤 파생되는 어떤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자꾸 제기가 됐고, 여기에 또 이제 매카시 하원 의장이 또 탄핵됐잖아요. 이렇게 되면 예산안 합의가 45일 전후에서 제대로 될까? 이런 의구심 등등. 이게 다 이제 금리에 대한 걱정 관련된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시장을 좀 압박하고 있는 거고, 또 이제 기술적 지표들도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게 다우지수가 연간 기준 0.4%로 하락 전환했거든요. 근데 이게 보시면 2000년대 이후에, 2002년도 이후에 다우지수가 2년 연속 하락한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 2년 연속 하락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투자자들이 굉장한 하락 압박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다우가 이렇게까지 빠지면 정말 안 좋은 재료가 있는 건가, 이런 걱정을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S&P 500 지수인데, 그 S&P 500 지수가 오늘 기술적으로 되게 중요한 자리가 깨졌거든요. 그러니까 작년도 10월 이후에 저점을 연결하는, 이게 제가 긋는 게 아니라 미국 기술적 분석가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선을 걷을 때 중요한 게 이제 4200포인트 초반이었는데 일단 오늘 그 선 깨진 거 아니냐, 여기에 대한 불안함이 좀 있죠. 근데 사실 더 중요한 건 최근에 미국 분석가들 사이에서 많이 나오는 거는 40주선입니다. 이게 오늘 40주선에서 딱 이제 앉아서 끝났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추세적으로 볼 때, 과거 어떤 패턴을 볼 때 이게 40주선에서 튕겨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 그런 이평선인데, 이게 깨지면 기존의 낙폭보다 더 큰 하락이 나오게 되거든요. 예를 들면 그동안 피크 대비 한 7% 빠졌다. 그러면 이 선 깨지고 나면 한 10% 더 빠져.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되는 이평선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테스트를 하다니, 이렇게 이제 투자자들이 좀 걱정이 겹쳤죠. 이렇게 이제 금리가 여러 가지 악재를 불러온 건데, 이제 여기서 이제 몇 가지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비빌 언덕이 버텨주느냐.
대표적인 게 이제 엔비디아. 이게 하필이면 우리나라 개장할 때 하락해가지고, 근데 어쨌든 엔비디아가 미국에서는 최근에 이 직전까지 7일 중에서 6일 올라갔잖아요. 연속적으로 4일 상승을 했었고, 근데 엔비디아가 오늘 빠졌는데 51선 저항받으면서 이틀 연속해서 51선 저항으로 작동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센 종목이면 3일 이상 연속 하락이 나오면 안 됩니다. 물론 이제 이틀 하락 추가적으로 한다 하더라도 이틀이긴 한데 시장에서는 그걸 기다릴 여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오늘 장에서 보면은 일단 어느 정도 지지되는 자리에서는 버텨냈잖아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곧바로 올라가느냐, 요게 하나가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SK하이닉스, 하이닉스가 이제 엔비디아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으로 HBM 이슈가 좀 있는 종목이잖아요. 여기서 삼성전자 대신 버텨주고 있고 박스권 하단에서는 견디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 11만 원입니다. 그게 11만 원이 무너지게 되면 투자자들이 아, 이게 비빌 언덕 없어졌다 이렇게 보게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코스닥 지수인데, 코스닥 지수가 지난주 저점을 깼거든요. 이게 이제 사실 지난주 저점이 깨지지 않고 큰 상승이 나왔으면 지난주에 나왔던 저점이 이번 하락 사이클의 마무리가 되는 신호가 될 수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지금 깨져버렸죠. 근데 이게 복원이 안 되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신용 관련된 물량, 그러니까 신용 반대 매도는 아침에 동시호가에 나가는 거니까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일 아침에 하한가 주문이 나가니까 오늘 미리 팔아야겠네, 이런 매도가 오후에 가동이 되면서 오후장에서 느닷없이 뚝 떨어지는 그런 경향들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이닉스가 좀 선전을 해주고, 또는 삼성전자는 더 좋고, 이런 종목군들 대형주들이 버텨주면서 빠르게 낙폭을 줄여주는 흐름이 나오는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변곡점 역할을 해야 되는 게, 이제 오른쪽에 보고 계신 게, 아이고 이게 잠깐만요. 예, 그 오른쪽에 보고 계신, 현재 이제 보고 계신 게, 이게 뭐냐면은 엔달러 환율 간밤에 어떤 움직임 나온 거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보시면 엔달러 환율이 갑자기 뚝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150엔 근처 가면서 일본 당국에서 개입을 했거든요. 오늘 원달러 환율도 초반에 급등을 했는데 이제 뚝 떨어지는 자리가 나왔죠. 그리고 일본에서는 채권 매입이 원래 4일에 예정된 게 없었는데 오늘 매입하겠다라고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개입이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 저는 투기 세력들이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몰아놓고 그쪽에서 게임을 벌이고 있다라고 보는 편인데, 어쨌든 요 어떤 상황에서 투기 세력들이 이거 가지고 좀 방향을 일부라도 좀 틀어주는 계기가 될 거냐. 왜냐면 투기 세력들 입장에서는 당국하고 당국보다 더 셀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걔들은 레버리지를 쓰니까 셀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여기서 이제 변곡이 나오느냐, 그러니까 이제 달러 인덱스가 여기서 좀 꺾이고 일본이 채권 금리를 좀 잡아주면서 미국의 국채금리 상승까지 좀 멈칫해 줄 수 있느냐, 요게 되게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엔달러 환율 아마 여기에 붙어서 원달러 환율 이런 것들이 이제 조절이 되면, 그러면 이제 50포인트 하락한 거에서 이제 막아지는 거고, 여기서 이제 실패하게 되고 엔비디아까지 하락하면 여기서 추가로 또 50포인트 빠지는 거고, 그렇지 않더라면 여기서 이제 반전이 나오고. 근데 다만 지금 그 ADR이 코스닥이 60일까지 빠졌어요. 그러니까 보통 75 밑을 과매도라고 보고 이제 최근에 수정된 것도 70이죠. 근데 60 정도면 금융위기 터졌을 때 50 전후까지 빠지거든요. 50 밑으로 가면 금융위기 터졌을 때 50 밑으로 가요. 그러니까 리먼 사태 때나 코로나 때나 나오는 데이터인데 아직 거기까지는 아니긴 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위기급이 아닌 다음에는 조금 재료 대비 과도하게 반응한 측면은 있죠. 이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기 세력들이 지금 하락조 게임에 워낙 유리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그냥 시장을 막 끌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재료가 나오면 주로 안 좋은 쪽으로만 해석하게 만들고, 근데 이게 뭐 그렇게 만든다고 했을 때 실제로 뭐 어쩔 수 없죠. 그렇게 만들어가면 그렇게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그런 어떤 개입들, 이런 어떤 개입들이 변곡을 만들어내는지 여부를 보면서 가늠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국채금리, 이제 이런 어떤 원달러 환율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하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시장이 워낙 과매도권으로 내려와 있는 상태라서 기관 투자자들이 4분기 시작됐잖아요. 여기서 이제 매수 집중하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좀 모니터링 해봐야 되지 않나. 또 추가적으로 하락시킬 여력이 엄청나게 카드가 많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조금 종목들별로는 좀 선별적으로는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시점도 아닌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지금은 예측보다는 확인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니까 이런 데이터들 계속 보면서 차분하게 보시고요. 그리고 저는 또 오후 방송에서는 제 마감 내용까지 정리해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뭐 기운들 내시고요. 이게 뭐 시장이 이렇게 한참 패는 것 같아도 투기 세력들에 의한 방향은 또 방향 틀면 또 반대로 돌아서는 거라서 뭐 그때 대비해서 지금은 잘 살아남아 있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